자 오늘도 어, 어제 이어서 디스나우들 한번 계속해봅시다. 어제 겁나 죽었는데 한번 오늘 또 오늘은 좀더 나은 모습으로. 좀 게임이 익숙해질 때까지 원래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네, 응, 그렇 여기까지 했죠? <놀디람> 소리가 이제잘 들리는구만. 어디로 가야 됐지? 이렇군. 잠깐만, 일단 100m 전멸을 쓰세요. f... 어, f 아니었나? 오른쪽 키구만 자, 어제 여기... 여기 쇠창살에 그냥 찢겼는데, I was just hmm? reading in the archive about the heretics' brand. It sounds painful. Have you ever seen the Richard? I've never seen the heretics' brand. No, it's a rare occurrence. But I did spy the face of one so branded, a former member of the order, of course. Out on a retreat, we passed through a fishing town, so like begging. What were his crimes? Who can say? The brand was an overseer. overseer.

좋습니다. 슉. 좋았어요. 임무를 진행하면 많은 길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적면도로 뭐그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야. 야시. 와씨 나카데미 지입었어 주옥 됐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는 달리고 달립니다. 나는 달린다. 어, 실로 가는 게 아닙니다. 곧. 오케이. 야, 이거 그냥 달려가면 되거든요. 어. 오케이. 완벽하죠? 어, 뭐야? 일로 가는 게 아니야. 딴 따단따단딴따라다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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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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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씨. 어 저기네? 어 아이씨. 어디 있다는 거지? 어디 있다는 거지? 자, 심장을 쳐보자. 와시청 위에 있구나. 어떻게 가야 될까? 졸로 들어왔고 일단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저기로 올라가는 겁니다. 저기로 어떻게 올라갈까? 딴따란따란따란다란따란올라가는게 딴, 맞겠지. 얘가 일로 오는 순간 전면을 써서 절로 훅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암살 게임처럼, 암살 게임처럼... 어, 뭐야? 저기 한 마리 더 있었네. 와씨, 어디로 갔을 까진... 아씨, 아씨, 와씨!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 제가 더 먼저 가면 됩니다. 오케이. 안 걸렸죠. 오. 설마 일로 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일로 오는 건 아니겠지? 오케이. 일로 안 오네. 오! 아, 씨! 이 로네 오아저 상자 위에 올라가 있을 걸. 오케이. 길을 알았습니다. f i g h t i n g fighting. n 입니다 이렇게 된거뛰겠습니다 어 여기가 아닌가 남피 폭력주의자다 나는 간디다 어주옥됐습니다 아이씨 아이 양천해가 어나이 노래 부르면 성건부 위반이 나와죠 큰일 날뻔했네 이 위에 올라가있으면 안걸릴거야 또또 뜹니다. 어, 남자는 뛰는 겁니다, 원래. 훗 굿. 좋습니다. 남자의 달리기. 자, 퀘스트가 뭡니까? 회의실로 들어가기 위해 회의실에 있는 하나의 뭐야, 이거? 아아씨 당했습니다. 아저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느낌이 왔어. 성에 가면 배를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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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오. 여기 딱 숨어있어 오. 와 씨! 와... 저맞추추못못출출줄았았데데 와... 씨... 못출출줄았았데맞추추네 w 아, 암살 해야되나 그냥? <laughs> 암살을 해야되나? <laughs> 쟤뭐 하고 있는 거지? 쇼, 쇼 쇼. 쟤뭐 하고 있는 거지? 아 쟤는 무조건 죽여야 되나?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알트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만. 파이팅, 파이팅 어디 있는 거야? 죄구만1사 m 오케이. 시초기 한명 있네. 아무도 없습니다. 문 닫습니다. 그런 거 어디 있을까? 자, 그거를 찾겠습니다. 일단 어, 2 4미터 뭐야? 저기 있구만, 뭐야? 저거 어떻게 먹어야 돼? Servants must have been in here. Let me see. It seems I have the wrong one. Childan, Yogiro, ah, you look the wrong way. You're okay, Now, if you join me, men will come get you when nothing. Keep each other entertained in I don't understand how this got so unpleasant. Kui, you should have I agree. A whore dies and suddenly this. 그 위에서 뚝 떨어지면서 죽여야지 터나오 대장이잖아 네. 자돈 먹는 순간 하나 빨리 먹어 임마 자 먹는 순간 죽여버릴 겁니다 준비 자, 쟤 먹었죠. 자, 너돈 먹었잖아. 돈 먹었으면 죽어야지. 아, 이거 가까이에서 주어지는구나. 아, 좋습니다. 자, 협박일지 찾았고요 주시자 뒤뜰에서 자 졸로 가는 겁니다. 음. 자, 아까 가는 방법, 오는 방법은 몰랐는데 일로 가는 겁니다. 어디로 나가야 할까? 오씨, 저쪽이 적이 많네. 오, 어, 저 위에도 있다. 아씨, 어떻게 나가지? 정말로 하나 죽일까? 여기다 버리고 화이팅 화이팅 마이 라이프 이즈 뷰티풀 라또 들춰맵니다 여기다 버립니다 이건 잘 가세요. 어 고맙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음. 학살자 타이틀을 달기 위해 어 뭐냐넌? 자이 새끼야. 어 애들이 오는 느낌인데? 뭐야 어디로 가야돼 여기구만 짜잔짠 짜짜짠짠합니다 어, 이제, 이제 잘합니다 전멸이 꿀이네 개꿀이네 전멸이 어? 전멸이 이사기 아이템이네 이 이걸 안 썼으니 내가 씨뼈부적뼈부적 어, 뼈부적. 전멸 진짜 개사기네 이거 어 뭐야 뼈부적 여기 어디 있을 텐데 뼈부적뼈부적아씨 밑에 또 들어가야 되나 보네. 갈까? 먹고 갈까? 최대한 낙땜을 한, 안 입게 와 이거 어떡하지? 와 저거 어떡하지? 폭팔로 <목소리> 화살같은거 있나? 수류탄 좋아 수류탄! 두쳐! 펑! 오이씨 수류탄을 부신는게 아니네? 뭐야? 아, 시골이요. 임무를 진행하면 많은 길드를 이용할 수있으습니다 뭐, 그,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야야겠씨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했습니다. 저는 달리고 달립니다. 나는 달린다. 오실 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자, 오늘도 어, 어. 어제에 이어서 디스 아너들을 한번 계속 해봅시다. 어제 겁나 죽었는데 한번 오늘또 오늘은 좀더 나은 모습으로. 좀 게임이 익숙해질 때까지 원래 좀 시간이 걸립니다. 네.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음, 그쵸, 죠여까지했 했죠. 케이소리가이제잘 들리는구만 어디로가야이지로가 잠깐만 일단 100m 전멸을 쓰세요 F 어? F 아니었나? 오른쪽 시구만 자 어제 여기 여기 쇠창살에 그냥 찍혔는데 응? <목소리도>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절로 oh, 가야 되는데 A former member of the order, of course. Out on a retreat, we passed through a fishing town, so What were his crimes? Who can uh, say? The brand is 아, for an overseer, overseer, or even the high 어? overseer himself, 좋아. who violates our codes and must okay. be cast out. 좋아, 좋아. Remember the 거였구나, and you never need worry about such matters. 아, 씨, I will, 어? brother. 어? 거리 간다는데, 아씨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좋아, 그렇구만 좋습니다. 슉, 좋았어. 좋았어요. 오케이, 야, 이거 그냥 달려가면 되거든요. 어, 오케이 완벽하죠 어 뭐야 일로 가는 게 아니야? 딴 따단 따단 딴 따라따라란 따라따란 퀘스트가 뭐지 근데 고위 주시자의 회의실에서 나 어디 있는 거지 근데?